아, 이런 애가 실제로 존재해 그러면?
어?
돌아다.
전직, 전직 발생했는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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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한 개 발생했다는데?
어디 어디 어디?
나 띵띵거려.
지금 들리는데? 띵띵 소리? 어?
갑자기 비가 온대? 야,
오, 스냅 스크림. 자, 그래서 스냅 스크림 이게 뭐 하는 거죠?
이상현상을 발견해서 사진을 찍는 게임이래.
한번 우리 이상현상을 찍는 고스트 헌터즈가 한번 돼볼까?
이게 찍기만 한다고 해서 고스트 헌터가 될 수 있는 거야?
어, 뭐 우리가 귀신을 때릴 순 없잖아.
고스트 헌터면 귀신 때려잡아야지.
고스트 어 뭐하지? 고스트 혼마? 이런 거 할까? <laughs> 고스트 혼마즈 사진 찍는 거니까. 슬슬 방만.
어, 갑자기
Oh shit! 음, なにこれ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가 나? 오케이, 좀 시끄러.
월드 생성 소리 심상치 않은데? 잠깐만, 나 이거 야, 캐릭터 시점 왜 이래 이거? 어, 미친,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멀미나. 왜? <laughs> 그러니까 그 카메라 이거 좀 신, 이상한 토할, 토할 것 같다니까?
나 어깨가 보이냐 왜? 뭐야, 마이크가 있는데?
어, 야, 우리 마이크 쓸까?
인게임? 가나다라 마법사.
어, 어, 딱 적당히 좋아, 좋아. 자, 이제 우리 뭘 해야 되냐? 자, 우리 고스트 혼마즈. 우리는 여기 이상현상이 생, 생겼다 해서 이상현상을 찍으러 온 특파원들이거든요?
어.
찍어. 어, 근데 어떻게 찍어? 뭘 찍어? 그, 그냥 스크린샷을 찍는 거야, 냅다? <laughs> 아니잖아. 뭐 카메라 같은 게 있어야 찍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잠깐만. 카메라 같은 걸 만들어야 되나? 아, 있네. 카메라를 만들어야 되네. 일단 우리 카메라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일단 적당히 밥을 구하고 철까지 캐와서 카메라를 만들어 봅시다, 우리. 밥 좀 구해서 땅굴 파죠? 아니, 이런 모드팩이면은 보통.
야야야, 이거 디스코드 아니야. 니 혼자 가버리면 대화가 안 돼.
아, <laughs> 그러네, 아, 그러네. 나 돌 세 개만, 제발.
아, 케어는 내려왔다.
잠깐만, 난 밥 좀 구하자, 밥 좀. 아, 무서워. 아, 나 갈래, 갈래. 아우, 씨, 졸라 무서워. 아, 씨, 어, 밤 되, 밤 되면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저기요! 나 왔어! 여보게! 어우, 씨, 야, 잠깐만, 너무, 야, 우와, 이거 너무 어둡. 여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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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인겨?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너무 어둡다, 나 이거, 이거는. <laughs> 이거는, 씨, 너무 어둡지 않나, 이거? 여보게요! 여긴데, 여긴데? 여보게요! 어, 아닌데, 아닌데, 여기? 아, 여기, 저기다, 저기다. 아따, 씨발, 아따. 여보게요! 이봐요! <laughs> 선생님, 너무 어두워요, 밖에, 진짜. 야, 회, 회, 화로 좀, 화로 좀 만들어봐.
뭐?
어, 목소리 울린다, 여기 있으니까.
뒤, 뒤 있잖아, 하고.
근데 왜 이렇게 크게 파? 땅굴을?
별 생각 없이 팠는데.
오케이. 근데 좀 널찍널찍해야 이상현상을 발견하지. 이게 이상현상이 혹시 랜덤으로 툭 튀어나오는 거야? 아니면 무슨 조건부야?
그것까진 나도 몰라.
너 특파원이잖아. 알아야지.
랜덤일 것 같은데, 근데 내 생각에는.
너가 제보자고 내가 기자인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지?
제, 내보단데 왜 난 다시 왔을까, 여기는?
그 세상에 이런 일이 보면은 그 인터뷰 하잖아. 너 제보자한테. 그런 느낌인 거지. 너 같이 가주는 거지. 니마 이거 이상현상을 직접 소환해서 찍는 거야?
몰라. 그것까진 몰라, 나도.
몰라? 너 한 번 만난 적 있다며, 제보자씨.
내가 게임에서 만난 게 아닌데 영상에서 만난 건데?
아, 뭐야? 아하, 그런 거야? 아, 너도 직접 본 건 아니야?
어.
약간 소문으로 들었구나. 공쳤네 이거. 제보자 이거 상태 안 좋은데?
<laughs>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본 거 그냥 니한테 알려준 거야.
아, 아 <laughs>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봤구나. 아, 공쳤네. 제보자 이후 씨. 아, 씨발 깜짝 개새끼야. <laughs> 씨. 님 뭐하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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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왔다.
지랄디 진짜로?
<laughs> 코끼리 울음소리가 들렸는데?
개소리야. 개소리 니은.
코끼리 울음소리 들렸는데?
아, 개소리 니은. 아씨. 아, 뭔 코끼리 울음소리야 씨.
뭐임?
야, 어, 야, 코끼리 울음소리 뭐야?
내가 말했잖아, 코끼리 울음소리 들렸다고. <laughs> 그래, 코끼리 울음소리 들렸다니까.
아니 진짜 진짜 코끼리 울음소리가 나네? 아, 씨발 코끼리 울음소리 뭐야 이거?
코끼리가 있겠지, 동굴 안에.
그 왜? 그럼 그거 진짜 그것대로 이상현상인데? 이 좁은데 코끼리가 왜 있냐고 갑자기. 아니 코끼리 자체가 너무 이상한데? <laughs> 아니 왜 하필 코끼리지?
아, 몰라, 몰라.
아니 뭐 여자 울음소리, 뭐 비명소리, 애기소리 이런 것도 아니고.
일단
너가 웃은 거지 방금.
원래 그런 게 좀 기괴해 보일 수 있는 포인트잖아.
<laughs> 아니 아니 이해가 안 되는데 씨. 아니 갑자기 내 딱가락 코끼리가 뿌 해버린다고? 야, 밤인데? 어? 하나는 뭐지? 아, 레버. 어? 어? 저 두근두근 뭐야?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어? 씨발! 어, 야 미친 새끼야! 어, 어 나왔어! 뭐였냐 근데? 몬스터 아니라며 개새끼야.
뭘, 아, 나도 처음 보는 건데 니를 죽이고 그냥 사라지던데.
아니 왜 나지 하필? 씨. 존내 놀랬네 근데 진짜. 아씨. 카메라 만들었거든?
그런 것도 있구나.
오! 아, 필름이 없어서 안 되나봐. 오, 야 뭐야 셀카 모드 있어. 오, 미친! 셀카 모드 있어.
아,
야, 야, 내 옆에 서봐. 어어어. 야, 이거, 이거 지린다. 야, 이거, 이거 들고 한번 들어봐봐.
응.
어, 에프 사 눌러봐, 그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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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봐, 다시.
오! <laughs> 아, 다시 해보라고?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됐어, 됐어. 일단, 야, 일단 카메라 오 호 지렸다요? 나 필름 두 개 만들었어. 이상현상을 한번 찍으러 가볼까, 우리?
응. 아까 그거 걔도 이상한 상 아니야?
어, 그렇지. 필름 넣었고, 렌즈 끼고 있고, 카메라에. 망원경 달면 확대 같은 거 되나봐. 그리고 redstone 램프 달면 조명 같은 거 만들 수 있고.
어.
일단 우리 셀카 하나 찍을까? 내 옆에 서볼래?
네.
하나, 둘, 셋, 치즈. 어, 찍었다. 야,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오.
아, 열여섯 장 찍을 수 있대, 필름 하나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하나 찍었어, 일단.
어, 많이 찍을 수 있네.
일단 시간적 이상 탐지기거든, 이게 내가 들고 있는 게.
어.
감지된 변칙이 들고 있으니까 뜨는데, 왼쪽 위에?
어?
감지된 변칙이라면서 뜨는데? 근데 영이래, 지금. 그리고 크로노, 크로노다인 발생기 한번 써볼까?
오, 그거 되게 편하다. 어.
어?
오이?
뭐지, 이게? 이렇게 설치해놓은 뭐가 있나? 됐다, 됐다.
혹시 매끄러운 돌이 돌 굽는 건가? 내가 그럼 이상현상을 만들어 올게.
예?
니도 근데 이거 생긴 거 보면 뭐 말하는지 바로 알걸? 뒤에.
이게 뭔데?
이게 누군지 몰라?
뭔데, 이게? 그냥,
우는 천사상 몰라?
그 뭔데, 그래서?
그 코일헤드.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얘는 그냥 동상이다.
아, 이런 애가 실제로 존재해, 그러면? 돌아다.
어, 변칙, 변칙 발생했는데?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한 개 발생했다는데?
어디, 어디?
나 띵띵거려.
어디? 지금 들리는데? 띵띵 소리? 아, 잠깐만, 잠깐, 잠깐.
갑자기 개어두워졌는데?
나, 너 들리지, 지금? 띵띵 소리.
우리 주변에 뭐가 한 개 있다, 지금.
그럼 우리 숨어 있을 게 아니야. 이걸 찍으러 가야지, 이 사람아.
가자, 가자, 가자.
이 닭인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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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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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상현상이 어디서 이런. 없어? 변칙?
봤어.
어, 근처에 있다가 갔나 보네? 아, 이걸 대박을 놓쳤네.
아, 근데 여기서 뭐 나와줬으면 했는데.
아, 그러니까 기대했는데 띵띵거려서.
방금 뭔 소리가 나긴 했는데 변칙은 없다.
아, 무슨 소리가 나긴 했지, 그래.
야, 잠깐만, 주변에 거미 왜 이렇게 많아?
어, 그러네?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뭐 거미의 숲이야? 변칙, 변칙 안 나왔지, 근데 아직.
어, 이거 변칙이 아닌데?
그냥 거미가, 그냥 거미가 많은 거지, 그냥.
어, 누가 휘파람 불지 않아 지금? 어! 두근거려. 뭐야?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휘파람 소리 들었지 방금?
응.
아, 너가 앞에 있어. 자꾸 나 뒤로 오지 말고. <laughs> 씨, 내가 찍어야 되니까. 야, 너무 멀리 가지마. 너무 멀리 가지마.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휘파람 소리 뭐지?
아, 아.
어, 무전기 된다. 야, 잠깐만. 아, 들리십니까?
오, 들린다, 들린다.
어, 개쩔어 개쩔어. 어? 엔더맨이 준내 순간이동하는데?
준내 순간 이동.
아. 아. 야, 내 목소리가.
야, 내 목소리가.
와! 씨야, 뭐야 방금!
뭐,
방금 히로빈 왔다 갔는데?
뭐, 어디?
네 옆에 서 있었어! 아니, 이걸 씨발 찍어야 되는데.
근데 변칙,
Check check mic check one two one two. 히로빈 씨. 어머 씨발 깜짝아. 아, 너, 너. <laughs>
뭐 하나 찍자, 오늘.
그러니까 나 찍고 싶어 나도.
야, 변칙이 두 개가 발생했다는데, 지금?
예? 갑자기요? 뭔 소리야? 변칙이 어디서 발생했는데?
몰라, 지금 두 개 또 있어. 오, 야, 천사장 있는데?
오! 두 개인데? 야, 씨!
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뒤에 creeper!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얘네한테도 눈을 떼면 안 돼.
계속 봐야 돼 이거?
고개 돌리면 걔네가 움직일 거야.
그러면 어떡해 이거 부, 못 부숴? 야, 때려 때려줘 때려줘.
어, 때릴 수 있네?
야, 이거 부술게? 아니 잠깐 어디서.
원래는 죽여지면 안 되는 애들이긴 한데.
아, 한 번만 잠깐 뗐다가 돌아볼까? 한번? 좀 멀리 떨어져서.
어, 그럴까?
자, 하나, 하, 어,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돌았다가 다시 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근데 별로 안 빠른데, 별로 안 빠른데?
오, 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그러면 천사?
원래라면 안 잡아지는 게 맞는데, 이게 잡아지나, 여기서는?
한번 때려볼까?
네가 아픈데?
내가 아픈데, 내가 아픈데? 야, 곡괭이로.
얘네는 퇴치 방법이 있긴 하던데.
곡괭이로 부서져, 곡괭이로 부서져, 곡괭이로.
음.
내가 석상이라서 곡괭이로 부서지나봐. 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원래 퇴치 방법 따로 있는데. 원래 서로를 마주보게 하면은 쟤네가 그냥 석상이 돼버림.
아, 더 없지, 이제.
어, 쟤네 둘이었나봐.
어우, 씨, 놀래라.
와, <laughs> 뒤돌았는데 너 바로 뒤에 있었어.
어, 깜짝 놀랐네. 얘 죽을 뻔했던 거잖아, 방금. 이거 넣고. 어, 잠깐만. 어? 뭔 소리야? 어, 방금 뭐가 있었지 않았냐, 여기 밑에?
방금 뭐 시꺼먼 게 있었는데?
하, 야, 야, 이렇게 앨범 추가할 수 있다. 아, 쟤 좀.
왜? 앨범 지금 채워지고 있어?
아, 나 앨범 채우고 있어, 열심히. 아하.
어, 이렇게 사진, 야, 사진 잘, 잘 뽑혔는데? 잘 찍었는데?
<laughs> 셀카 먹어, 씨.
<laughs> 사진 느낌 있는데?
아.
진짜 뭐가 없나봐. 아, 모두 가짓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지? 볼만한 건 다 본 것 같은데? 야, 이렇게 하염없이 <laughs> 겉 깜짝아. 이 새끼 소리 왜 이래 이거? 야, 이 새끼 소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애들 중에 제일 무서워.
근데 이제는 뭐 삑삑거리지도 않고 이거 아무 일도 없냐?
야, 저 아래쪽 평지네, 저 아래쪽. 야, 저 뭔가 많이 평화로워졌다?
어?
왜, 왜, 왜?
니 뒤에 뭐 있었어?
어? 아니, 씨.
사람 서 있었어, 니 뒤에.
아니, 히로빈이야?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부끄럼쟁이야?
어.
나 미치겠네, 이거 진짜. 그냥 좀 오지.
어.
아, 네 장밖에 못 찍었는데, 근데 사진을?
<laughs> 천사장이랑 우리 사진밖에 없어, 씨.
근데 이게 모드팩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이거? 다운로드 수도 오백사십일 회밖에 안 되고, 모드도 애초에 그렇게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거든, 그치?
아, 근데 버전이 낮긴 했어요. 영 점 삼인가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드네. 그러면 다음에 다시 이거 많이 패치됐을 때 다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치? 난 지금은 당장 볼 수 있는 건 많이 없을 것 같고, 그치? 오케이, 일단은 재밌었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고스트 혼마즈 끝!
끝.